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밤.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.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. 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밤밤밤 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밤. 달달 무슨 달 낮과 같이 밝은 달 어디 어디 비추나 우리 동네 비추지. 빰빰 빠바바 빠바바바밤밤. 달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언 무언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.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바. 달달 무슨 달 갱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. 달달 무슨 달 낮과 같이 밝은 달 어디 어디 비추나 우리 동네 비추지. 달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언 미운 무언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. 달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언 무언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. 빰빰.